리, 리안드리 제국 가는 build 갈게요, 여러분들. 리안드리 제국 그 라일라이 가는 build로 야무지게 쿨감도 챙기면서 보조 딜을 다 챙기는, 딜은 약간 요걸로 챙기고 수학으로 챙기고 절집 폭결이랑 라일라이 제국 가면서 팀들 시너지까지 맞춰주는 그런 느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또 신템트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ottom 칼리 블리츠 대 이즈 레오나면 이겨야지. mid는 뭐 비슷비슷할 것 같고 정글 싸움에서 갈릴 듯. top은 초반에 push하거든요. 아, swap했네. 뭐 에코가 올라오면은 나 방어력 들긴 했는데 좀 아쉽네. 와, 아니 이게 좀 카운터긴 하네. 마방 없으니까 존나 빡세네. 에코가 top인 줄 알았으면 방, 마방에다가 탈진 들었으면 개꿀이긴 한데. 따꼼따꼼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니까 왜 이렇게 깝치세요, 형님. W가 이렇게 맞추기 힘들어서 여러분들 이선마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W가 데미지가 더 센데 왜 이선마 함? 이런 사람들이 종종 있어가지고 W를 생으로 맞추기가 존나 힘들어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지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튀기는 딜로 딜러 딜러라고. 그러니까 쉔이랑 지금 에코랑 swap해서 이득 본 게 없어. 쉔은 쉔대로 deny 당하고 에코는 에코대로 deny 당하고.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떡하지 이거? 쉔 올라오는데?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와, top을 사 인갱으로 와줬네? 뭐야 이거? 올카 아니야? 리안드리는 나왔고 이제 야미 대포 놓쳐버리기 좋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와, 근데 라인 클리어 왜 이렇게 빨라? 에코 진짜 좋다. 난 스킬을 몇 개를 써야지 지금 미는데 한 개로 지금 다 미는 거야? 패시브까지 두 개? 언밸런스한데? 용때 맞춰서 한번 내려가 줄게요 여러분들.
너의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래서 바로 제국 가지고 여러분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브라이어 진짜 저 패고 싶다 인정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하나의
아니! 아니 씨! 이거 맞아?
더블 킬.
아니 방금 비전, 아니 무슨 no look 비전에 당했네 이거? 와 이거 나 아니 멀리서 더블유 쓸걸 그냥 이럴 거 알았으면 리얼 어리둥절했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
와 근데 종타가 미쳤다. 그냥 진짜 미쳤다. 아니 미친 수준 아니야 진짜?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죽을만 했다 이거는. 이즈한테 두 번 어이없게 죽었네 여러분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트리플 킬.
아 이거 안 튕겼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번 거는 여러분들 공허의 지팡이 바로 갈게요. 공허의 지팡이. 마방을 좀 많이 올렸기 때문에 공허의 지팡이 가고 데킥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몫을 다해라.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허의 지팡이 나왔고 여러분들. 이제 십육 렙 궁만 되면 될 듯? 약간 좀 안정적이긴 해. 지금 템트리 자체도 안정적이고 뭔가 top 원딜보다 지금 좀 더 밸런스가 잡혀있어. 애매하게 베인 했으면은 너가 들어가 너가 들어가 이랬을 텐데 약간 브랜드라서 궁으로 이니시나 씨씨기 걸어줄 수 있는 게 좀 장점인 것 같기도? 오케이. 뭐하냐 레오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론 가자. 바론. 바론 바론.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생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잘가?
더블 킬.
슬로우에다가 미쳤네. 제국까지 다 같이 묻으니까 맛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럼블이 잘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애초에 제국 간다는 거 자체가 알잖아 여러분들. 혼자 캐리하기보다는 팀들이랑 같이 어우러서 하겠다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팀들이랑 같이 하겠다라는 느낌이잖아 솔직히. 제국 간 빌드 자체가. 제국이 싸기도 하고 쿨감도 있고 에이피도 높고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제국 가면서 라일라이 가는 미친 빌드업 한 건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이게 죽어? 존나 세긴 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미쳤는데 나? 아, 야, 잠깐만, 헬퍼 아니야? 아, 야, 씨, 뭐야 이거. 아, 야, 너무 자뻑하면 안 되는데. 아, 뭔가 브랜드 약간 원딜같이 좀 약간 좀 원딜같이 좀 느낌이 있다. 와, 에이피 봐라 여러분들. 아니, 브라이어 이거 믿을 수가 없는데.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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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쪽 빨아 주잖아. 그지? 제국 라일라이 어떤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약간 좀 싼 마이로 갔거든. 싼 마이. 솔직히 존나 싸잖아 템 자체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이 아군이 피해가 천육백이지 추가딜인데 얘가 에이피 중력도 오십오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보존데다가 딜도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약간 무슨 느낌이었냐면 굳이 따지자면 약간 비유를 하자면 약간 모르가나 한 느낌이랄까? 약간 모르가나 한 느낌이었지 전판에. 약간 쉴드 주면서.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그러니까 나는 팀을 살려주진 않았지만 음, 슬로우 걸어주고 씨씨기 걸어주고 약간 딜 조금 넣어줘서 약간 팀들 편하게 딜 넣어라. 와, 아니 잠깐만요. 야, 아니 같은 팀에서 내가 일 등 할 줄 몰랐는데 이거? 뭐 적팀은 뭐 이즈가 뭐 딜 많이 넣었다지만 솔직히 럼블이 킬 많이 먹었는데, 아니 제국 라일라이 빌드 갔는데도 이 정도였다? 와, 이거 야무지게 넣었다 진짜. 음, 제국 이코어로 가가지고 그러니까 싼마이로 템을 두 개나. 아! 아 잠깐만, 이거 노명에는 좀 오버 아니야?
아니, 아니 원딜 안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가 또 설명을 해줄게 여러분들. 이건 좀 재밌게 또 그림판으로 설명해줘야 돼. 좀 큐 잡을 동안 여러분들 좀 지루하니까. 봐봐, 이제 원딜 안 가는 이유. 이제 원딜 옛날에 그냥 정확히 말해서는 원딜이 옛날에 이렇게 처음에 시작했을 때 상승 곡선을 탔어. 원딜이라는 이제 원딜이라는 라인 자체가 존나 왕자님, 어? 뭐 왕자님 받는 이거 최애 라인이었는데 갑자기 이제 이렇게 뚝 떨어지는 사건이 있었어. 그때가 약간 이제 원딜이 뭐 타워 철거만 하는 기계다 막 이런 메타랑 원딜 비원딜 메타가 올 때, 요때부터 약간 좀 원딜의 마음이 식기 시작했어. 그리고 헬퍼일 때도 그때도 나 열심히 했었거든. 헬퍼가 원딜이 제일 많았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 그 시기를 버티고 했는데 비원딜 메타가 오면서 우선 할 맛이 조금 떨어지기도 했어. 그러니까 위에서 게임이 지면은 그냥 져야 되고 게임 이기면 버스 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 그냥 지든 이기든 뭔가 만족스러운 게임이 안 나온 거지. 그래가지고 아 이럴 거면 그냥 top을 가자 해가지고 top을 올라갔다가 그냥 재미로 올라갔다가 이제 뭐 이제 유튜브도 그때 이제 이, 이맘쯤에 유튜브를 시작했어. 처음에 원딜 하다가 이때는 아프리카 방송만 했지 여러분들. 이때까지는 아프리카 방송만 하다가 헬퍼 시즌까지, 그리고 요때까지 아프리카 방송을 딱 하다가 이쯤에 이제 내가 그걸 시작을 했는데 이제 top을 시작을 했는데 한 십 퍼센트 비중 십 퍼센트야. 구십 퍼센트는 원딜 갔어. 근데 top이 조금씩 재밌는 거야. 그리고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유튜브에 원딜이랑 top을 어, 올리기 시작했어. 근데 둘 다 비슷비슷했어 초반기에는. 근데 원딜로 이때도 챌린저를 달았거든. 근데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는 거야. 근데 top으로서 재밌는 챔프를 하다 보니까 조회수가 잘 나오는 거지. 그래서 아 그럴 수 있구나, 그냥 재밌는 챔프 해가지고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제 그냥 비중을 반반을 뒀지. 오십 대 오십, 오십 대 오십을 뒀는데 원딜 챌린저 방송 그리고 top 재밌는 거 방송 이렇게 반반을 뒀는데도 완전 얘보다 아 언제 하냐, top 원딜을 언제 하냐라는 말이 많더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좀 비중을 이제 막 칠십 대 삼십 이렇게 바꾸기 시작하고 이제 원딜이 조쓰레기 라인이 되기 시작한 거야 이때. 그래서 아예 바꾼 거야. 그러니까 이미 이때 원딜이 쓰레기 메타, 그러니까 이번 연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아 원딜이 한 요 정도까지는 올라왔는데 좀 괜찮은 느낌이더라고. 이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은 거의 나락까지 떨어졌어. 여기까지 떨어졌어 원딜이 입지가. 원딜이 입지가 여기까지 떨어져가지고 개쓰레기 라인이 맞아요 진짜. 처음에는 여기서 시작했지만 내가 요때 재밌어 했잖아. 근데 헬퍼 시대 때 쓰레기, 거기다가 이제 비원딜 메타 때 쓰레기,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 최 저점기를 원딜을 찍었지. 이때 내가 이제 top으로 간 거야. 아예 포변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바꾸게 됐습니다. 거기다가 조회수도 top이 더 잘 나와. 챌린저 원딜 방송 조회수 이만 회, 조회수가 이만 회가 나왔어. 근데 top 방광 캐틀 오만 회. 누구 뭐 할 거야 여러분들 골라봐. 챌린저에서 개빡겜에서 이만 회 나올래? 어? 아 뭐 이것도 당연히 빠, 빠, 밑에도 빡겜하지. 그럼 어떤 걸 선택할 거야 여러분들? 그래서 이걸 선택한 거죠. 그래서 탑원딜로 여러분들 점수도 많이 올려봤어. 탑원딜로 점수도 많이 올려보고 그랬는데 결국 여러분들 내가 점수도 많이 올리고 항상 그래. 나도 점수 올리는 거 좋아하고 그러는데 이제 점수를 올려. 이렇게 탑원딜로 점수를 올리다 보면은 지금은 여러 가지 다양한 챔프 막 여덟 가지 뭐 열 가지 이렇게 하, 막 한다만 점점 tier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한정적이야. 막 세 개, 두 개 아니면 원챔 이렇게 가야 돼. 그럼 맨날 똑같은 방송만 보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나도 lol 존나 오래 했잖아. 십 년 했어. 근데 점수 올리기 위해서 한두 가지 그 시즌에 맞는 좋은 챔프 한두 가지만 해야 된다? 씨발 이게 뭐야 이거 뭐 게임이야 숙제야? 맞아 아니야 여러분들? 숙제 아니잖아. 그래서 내가 이제 여러 가지 챔프를 하면서 좀 간을 보는 거다. 그리고 지금 시즌은 top이 별로 안 좋은 시즌이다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거의 top 입지가 최저, 최하야 지금. 그렇지만 top을 가는 이유는 top은 그나마 정글빨은 받지만 혼자서 솔kill은 낼 수 있어. 그냥 흔히 말해서 솔kill 따고 게임 지는 건 많지만 솔kill이라도 딸 수 있어서 top을 가는 거야. 솔kill 따고 지면 기분이라도 안 나쁘잖아. 아 지는 거 당연히 기분 족같지. 근데 솔kill이라도 딸 수 있는 라인이 top이다. 근데 원딜은 최저점 시기에 뭐야? 서포트 못하면 그냥 쓰레기 라인이라서 안 간 거예요. 그 차이예요. top은 스스로의 실력에 따라서 솔kill 따고 안 따고 할 수가 있어. carry는 못하지만. 오케이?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